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지금 너구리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로블록스 아이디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매일 무료 로벅스와 한정펫을 선물드립니다. 미리 보는 펫시뮬 두들월드 파트투 업데이트 총정리. 사실 이번 삼 주차니까 저는 파트쓰리가 맞다고 보는데 이 녀석들 자기네들 입으로 파트투로 합니다. 그럼 뭐 그런 거겠지. 다음 티저 이미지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이번 테마의 컨셉은 두들 요정월드 그런 느낌인데요. 그거에 맞춰가지고 새로운 펫들이 공개되었습니다. 짠 짜잔. 왼쪽부터 순서대로 그리핀, 페어리퀸, 페가수스, 용, 유니콘, 아오니, 여우원숭이, 코부스까지 있네요. 확실히 흔한 동물이 아닌 느낌으로 구성한 것 같습니다. 코부스 빼고. 자, 이거는 블로그 포스트로도 유출되는데요. 뿅! 지금 보면은 예상 가시나요? 맞습니다. 이번 휴즈펫은 휴즈 두들 페어리로 준비되어 있다는 거. 이 확실히 고양이와 비교해서 겁나 이쁜 느낌이 듭니다. 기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번에 알의 가격도 공개되었는데요. 짠! 마지막 알이 오십오 엠으로 되어 있거든요. 아니 지금 트로피컬 알 육만 팔천 원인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래도 다행히 이번에 더 거대한 상자가 나온다고 합니다. 뿅. 이거 파밍하면은 아마 카툰코인은 순식간에 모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네요. 다들 참고하기. 자, 일단 파트투의 톱밥은 이 정도인데요. 지난번에 제가 타이타닉 인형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번에 추가 공지가 떴습니다. 짜잔! 이번에 보니까 빨간 타이타닉 풍선, 파란 타이타닉 풍선 두 개 날라오는 것 같은데요. 이 인형 정보는 곧 뿌릴 예정이라 합니다. 얼마나 비쌀지 벌써 두렵군요. 자, 이거 말고도 사실 펫시뮬 신작에 대한 정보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얘네가 진짜 올해 뭔가 다른 걸 내려는 건지 너무나 궁금한 상황입니다. 이거는 제가 다른 정보 얻게 되는 대로 계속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아무튼 오늘도 저녁에 라이브 있을 예정이니까 많이 놀러오세요. 자, 두들페리월드로 Let's go!